안녕하세요. 일 인 방송 크리에이터 맛상무입니다. 자, 제가 오늘 목포에 왔다가요, 근처에 홍어로 유명한 영산포까지 왔습니다. 여기가 바닷가도 아닌데 아, 내륙으로 배 타고 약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오는 데인데 여기가 왜 홍어가 유명하냐, 유래가 있습니다. 자, 고려시대 말에 흑산도에 왜구들이 많이 출몰해서 흑산 주민들이 이 영산포까지 배 타고 오 일 걸려서 피난을 왔거든요. 오다 보니까 다른 생선들은 다 썩었는데 홍어는 썩은 듯 하면서도 그 맛이 괜찮아서 여기서 홍어를 숙성시켰다 하는 게 가장 유력한 유래로 알고 있습니다. 약 한 일 년 반 만에 영산포 와보거든요. 자, 제가 지난번에 가본 것이 바로 영산포 홍어집인데, 아, 이 중에서 다른 곳을 한번 가서 맛을 보고요. 예, 흑산홍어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가시죠. 육백 년 전통 영산포 홍어거리. 육백 년이면 고려시대 말이 맞긴 맞나 보다. 예. 자, 영산포 홍어거리는 그냥 거리에서 홍어 냄새가 스물스물 납니다. 아주 지독한 냄새가 아니라 아, 좋아하는 저로서는 상당히 맛있는 냄새가 나요. 자, 여기 뭐 식탁 위에 이런 게 있네. 이게 뭐야? 선풍기예요, 이게? 음, 아, 아. 자, 이 인 정식, 삼 인 정식 이렇게 있는데 단계, 단계가 뭐지? 익힘 단계인가? 자, 칠레산은 이 인분에 오만 원, 국내산은 칠만 원인데 저희는 흑산홍어 바코드 있는 걸로 이 인분에 십만 원 시켰어요. 같이 온 친구가 홍어를 못 먹기 때문에 홍어는 제가 다 먹고 이 친구는 반찬하고 육개장이 나온답니다. 홍어 못 드시는 분을 위해서 그렇게 먹기로 했어요. 자, 홍어 한 상이 가득하게 나왔어요. 뭐뭐 나왔는지 한번 볼게요. 아, 요건 이제 흑산 홍어. 홍어는 여덟 점. 그리고 자, 돼지고기 수육. 자, 이게 바로 홍어 코입니다. 오독오독하고 맛있는 거. 그리고 이거는 홍어, 어, 거시기라고 <laughs> 하네요. 자, 이거는 홍어튀김. 홍어는 뜨겁게 하면 더 그 향이 휘발이 돼서 향이 더 세져요. 전, 그리고 홍어찜, 그리고 이거 홍어 무침, 이 집에서 담근 삼 년 된 김치, 홍어 애인데요. 얼려가지고 네모나게 깍둑 썰어 주셨고요. 홍어 껍질, 그리고 이제 홍어젓, 여러 가지 반찬, 이건 이제 홍어 애국, 그리고 홍어 탕수육. 이렇게 한 상 차려졌습니다. 아, 좀 아쉬운 점은 홍어가 좀 많지가 않아요. 이 인분인데 딱 여덟 점이 있고요. 자, 흑산 홍어를 증명하는 이렇게 이력 표시 바코드가 있습니다. 자, 색깔 빨갛죠. 홍어는 삭히면 삭힐수록 색깔이 진해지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아주 많이 삭힌 건 아니고요. 그리고 날개 결이 큼지막하죠. 이건 이제 좀 큰 홍어, 어, 중간에서 좀 더 큰 홍어 정도. 자, 이제 홍어 튀김 먼저 먹어볼게요. 홍어 튀김은 향이 확 올라올 겁니다. 오.
<laughs> 열을 가하면 향이 확 올라오거든요. 벌써 <coughs> 기침 나올 뻔했어요. 자. 아. 오. 아. 아. 물파스로 코를 문지르는 것 같아요. 제가 홍어 강하게 삭힌 것도 좋아하지만 이거 튀김은 또 다릅니다. 예, 그 향이 확 올라가면서 코를 팍 찌르는데 요거 맛있어요. 예. 자, 그러면 이제 홍어전. 홍어전도 마찬가지죠. 열을 가하니까 향이 확 올라가요. 음, 튀김보다는 덜해요. 음, 튀김이 진짜네. 음. 자, 그리고 홍어 탕수육. 탕수육 소스가 참 예쁩니다. 홍어 탕수육도 홍어 튀김이죠. 이 튀김하고 똑같아요. 소스만 쳤을 뿐. 음. 이건 홍어를 통어로 놓은 게 아니라 좀 다져가지고 반죽하고 섞었습니다. 예. 자, 그러면 홍어 무침. 홍어 무침은 도라지하고 미나리하고 그래서 깨도 많이 뿌리고, 남도식이 이렇게 깨가 많이 들어가요. 음. 항상 요리에 깨가 많아. 아, 미나리 향 좋은 것. 자, 그러면 이제 간. 홍어에는 처음 나왔을 때는 딱딱했는데 지금은 녹아서 먹기 좋게 흐물흐물해졌어요. 기름, 소금, 고춧가루. 요거 안 먹어봐도 고소합니다. 음. 아, 고소해요. 버터 같아요. 음. 자, 홍어 껍질이에요. 아우, 미끄럽다. 초장 좀 찍어가지고. 복어집 가면 복어 껍질을 주잖아요. 그 느낌이 비슷한데 복어 껍질은 얇으면 요거는 도톰합니다. 그 잠수복 있잖아요. 네오프렌 재질로 오독오독 하면서 부드럽고요. 홍어 표면에 살짝 까칠까칠한 부분도 느껴는 지는데 그게 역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이 껍질은 홍어 냄새가 안 나요. 그냥 홍어 냄새 없이 생선 껍질, 복어집에서 먹는 복껍질 같은데 더 두껍고 씹는 맛이 있다. 음. 잠수복 씹는 맛. 그런데 맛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뭐 안 먹어봤지? 찜, 찜, 찜. 붉은 콩나물하고 아주 그냥 터프하게 쪄냈습니다. 음, 아, 간장 향이 좀 강하긴 하지만 홍어뼈에서 나는 향이 확 하고 들어옵니다. 음.
와, 좀 괜찮은데 이거? 음. 이 역시 홍어에다 열을 가하니까요, 코를 팍 때리는데 두껍고 아삭한 콩나물이 그걸 덮어주니까 그냥 자극적인 것에다가 부드러운 게 섞였어요. 그리고 중간에 간장이 있으니까요, 여러 가지 맛이 느껴지면서 아, 초심자도 조금씩 조금씩 해서 콩나물을 많이 쌓으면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맛이다. 음, 찜 진짜 괜찮다. 가장 중요한 흑산 홍어. 예. 아, 여덟 점이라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뭐 워낙 비싸니까. 자, 이 집 방식이 있대요. 이 집 삼합은 김을 싸서 먹는데 이렇게 김 하나 놓고요. 자, 홍어 한 점을 놓고요. 음, 한쪽에다가 그리고 이렇게 고기 한 점을 놓고 삼 년 묵은 김치, 홍어 김치라고 하시네요. 홍어 김치는 홍어 뭐 다른 거를 넣으셨나? 자, 이 집만의 삼합, 삼합은 이렇게, 이게 사합이네. 삼합이 아니라. 자, 이 집 사합으로다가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짠. 음. 삼합에다가 김이 들어갔는데, 이게 김이 있어서 더 맛있다기보다는 김이 이렇게 다 감싸주는 느낌인데, 홍어는 굳이 감싸려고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그걸 즐기는 거거든요. 어, 김 저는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삼합이 좋아요. 자, 이게 바로 홍어코입니다. 홍어 크기를 알 수 있을 정도로 코가 큼지막해요. 요거 식감 미쳤습니다. 진짜. 음. 음. 아우, 부드러운 젤리, 정말 정말 부드러운 젤리인데 입에 들어갈 때는 너무너무 미끄덩미끄덩 거리는데요. 씹으면 단단하고 오독오독해요. 그러면서 입안을 막 공격을 하는 거예요. 알싸하게. 식감, 냄새, 그리고 씹을 때 느낌. 겉에는 살짝 좀 거칠거칠한 면도 있어요. 뒤집으면. 자, 이거는 홍어 성기. 겉에는 단단하고 안에는 좀 뭐 부드러운 그 무엇인가가 있습니다. 자, 초장 찍어서. 음. 와, 식감이 희한하네요. 생으로는 제가 안 먹었지만 소성기가 있어요. 음, 우랑이라고 우신. 그것과 이 홍어 성기가 씹히는 맛이 비슷해요. 아, 뭔가 통하는 게 있구나. <laughs> 사실 흑산 홍어하고 그냥 국산 홍어하고 둘이 비교해서 비교할 수 있겠냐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잘 비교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 음, 맛있지만 그냥 많이 먹어봤던 그런 홍어 맛하고 많이 비슷해요. 음, 큰 차이가 없는 것 같다. 예, 딱 먹어보고 아, 이건 진짜 흑산도야 라는 거는 저는 아직까지 전문가가 아니라서 그렇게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자, 영산포 홍어거리에서 홍어 맛있게 먹었어요. 자, 영산강 따라서 이렇게 야경이 너무 좋고요. 다리도 아, 아름답게 돼 있습니다. 흑산도에서 왜구를 피해서 여기까지 온 육백 년 전에 우리 조상들이 생각이 나고요. 자, 여기서 지금까지 육백 년간 이어온 음식을 먹어봤습니다. 자, 제가 지난번에 갔던 데하고 이번에 간 데하고 좀 다르네요. 여기는 다 비슷할 줄 알았는데 확실히 차이가 있습니다. 자, 홍어는 아, 좀 가격에 비해서 너무 양이 적어서 조금 아쉬웠지만 뭐 맛만은 상당히 있었고요. 자, 홍어 튀김. 와, 이거 진짜 <laughs> 이건 꼭 흑산 홍어가 아니라도 어떤 홍어라도 튀기면 정말 냄새 그리고 맛이 좋아지거든요. 아, 이거 좋다고 해야 되나? 색다른 경험일 겁니다. 예, 홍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